여러분, 만약 한 나라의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비밀스러운 무기의 모든 것이 하룻밤 사이에 적국의 손에 넘어간다면 어떨까요?
생각만 해도 정말 아찔한 상황인데요.
네. 그런데 러시아 최신의 핵잠수함 크냐지 포자르스키함에 바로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푸틴 대통령이 직접 전투 임무를 승인한 지 불과 2주 만에요.
네, 그 비즈니스 인사이더 보도를 보면 8월 4일이었죠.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 우리가 보통 HUR이라고 부르는데 이 HUR이 그 잠수함의 핵심 기밀 문서를 대량으로 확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뭐 정보가 조금 샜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전혀 아니죠. 러시아가 정말 필사적으로 감추려고 했을 그 내부 정보가 뭐랄까 통째로 넘어간 걸로 보입니다.
근데 더 궁금한 건 HUR이 이걸 어떻게 손에 넣었는지 전혀 밝히지를 않고 있어요. 내부 조력자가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혹시 승조원 중 누군가를 뭐 포섭했을 가능성도 있을까요?
글쎄요, 그 경위는 아직 미스터리입니다만 중요한 건 이거죠. HUR이 텔레그램 채널에 문서 일부 한 10페이지 정도를 공개했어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증명한 셈입니다.
아, 그럼 러시아로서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대체 어떤 내용이 그렇게 공개됐길래 이렇게 심각한 건가요? 저도 좀 찾아봤는데 정말 상상 이상이던데요.
네, RBC 우크라이나 보도를 보면요. 우선 잠수함 승조원 전원의 이름, 직책, 자격 요건은 물론이고요. 심지어는 건강 상태까지 상세 정보가 담긴 명단이 통째로 넘어갔습니다.
와, 건강 상태까지요? 그럼 러시아가 어떤 사람에게 핵 버튼을 맡기는지 그 기준까지 알 수 있게 된 거네요.
그렇죠. 그야말로 속살을 들여다보게 된 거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네, 더 있나요?
진짜 치명적인 건 그 승조원들에게 내려간 전투 지침, 이게 유출됐다는 겁니다.
네, 전투 지침이요.
네, 앞으로 몇 달 동안 이 최신 핵잠수함이 어디로 가서 뭘 할지 그 작전 계획, 동선 계획이 고스란히 드러난 거죠. 아시다시피 잠수함의 가장 큰 가치는 은밀함인데 그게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잠수함의 건조 정보장 생존 시스템 관련 문서까지 나왔다고 해요. 이게 잠수함의 약점을 보완하려고 만든 시스템이라면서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정보가 유출되면서 역설적으로 그 약점이 뭔지를 정확히 알려주는 결과가 된 거죠.
아, 정말 아이러니하네요. 약점을 감추려다 약점을 드러낸 꼴이라니.
게다가요, 뭐 화물 운송 절차, 부상자 처리 매뉴얼 같은 표준 운영 절차 있잖아요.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잠수함 일정표 일부, 심지어는 변형된 무선 부표에 대한 연구 보고서까지 유출 공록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수함이 거의 뭐 A부터 Z까지 다 파악할 수 있게 됐다는 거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원래 우리가 이 크냐지 포자르스키 함에 대해 알던 건 러시아가 공개한 정보뿐이었어요. 예를 들면 R-30 불라바 ICBM 16기를 탑재해서 최대 160개 핵탄두 운반이 가능하다. 북방 함대 소속이다. 이런 것들이었죠.
그건 러시아라 보여주고 싶었던 강력한 핵 위협 이미지였는데.
그렇죠. 하지만 우크라이나가 공개한 정보는 완전히 다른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위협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디가 취약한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준 셈이니까요.
비밀병기의 가면이 벗겨진 거네요, 완전히.
네. 잠수함의 전략적 가치는 본질적으로 그 은밀함에 있거든요. 뉴사우스웨일스 대학 분석에서도 지적하듯이 깊은 물속에 숨어 있으니 탐지가 거의 불가능하고 그래서 정보 수집이나 정찰, 특히 핵무기를 아무도 모르게 배치하는데 아주 이상적인 무기 체계죠.
그렇죠. 분쟁 분석가 폴 워버그 씨가 그의 보고서에서 잠수함은 국가의 가장 중요한 활동을 비극기로 수행하는 것이 전부다. 이렇게 말했을 정도니까요.
비밀이 사라지면 그건 그냥 물 위에 떠 있는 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맞아요. 눈에 보이는 배는 우리가 예측하고 대응이라도 할 수 있는데 잠수함은 어디 있는지조차 모른다는 사실 그 자체가 공포잖아요.
네.
크냐지 포자르스키 같은 핵잠수함은 이론상으로는 발각되지 않고 핵미사일을 쏘고 사라질 수 있어야 하는데 바로 그 알 수 없음이 억지력으로 작용하는 거고요. 워버그 씨 표현대로 그 괴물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모른다는 사실, 거기에 공포의 상당 부분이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제 크냐지 포자르스키 잠수함 전체의 설계상 특징이나 약점, 운용 방식까지 상당 부분이 드러나 버렸습니다. 공포가 구체적인 정보로 대체된 거죠. 이건 러시아에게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떤 점에서 그런가요?
첫째로 당장 이 잠수함을 작전에 투입하기가 너무 위험해졌어요. 우크라이나가 이 정보를 활용해서 공격할 가능성, 이걸 무시할 수가 없죠.
하긴 우크라이나가 이미 흑해 함대의 3분의 1을 격침시켰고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에 유조선까지 공격한 전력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어쩌면 더 큰 문제는 외부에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부 문제 말씀이신가요?
네, 워버그 씨는 러시아 군 내부에 만연한 부패 문제를 지적하는데요. 임포턴트 스토리지 같은 독립 언론이나 제임스타운 재단, 유럽정책분석센터 시파 같은 연구기관 보고서들을 보면 뇌물 주고 군대 빼거나 군수품 빼돌리는 일이 아주 흔하다는 고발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투명성기구 부패 인식지수 CPI에서도 러시아가 서유럽 국가들보다 서너 배는 더 부패한 걸로 나오죠.
네. 자, 그럼 만약에요. 정말 만약에 HUR이 내부 정보원을 통해서 이 정보를 얻었거나 아니면 일부 승조원이 뇌물을 받고 정보를 넘겼다면 어떨까요?
상상하기 싫은데요.
워버그 씨 분석처럼 적국이 승조원 명단 전체를 확보했다는 건 이 사람들을 상대로 회유나 심지어 사보타주 같은 공작을 벌일 가능성까지 열렸다는 의미가 됩니다.
푸틴 대통령 입장에서는 정말 딜레마겠네요.
잠수함을 그냥 묶어두고 승조원을 전부 교체하는 것 말고는 뾰족한 수가 없을 수도 있겠어요.
아주 심각한 딜레마에 빠진 거죠.
이번 사건은 가뜩이나 좀 불안해 보이던 러시아의 핵삼각축, 그러니까 육해공 핵전력에 또 다른 타격을 준 셈이네요.
맞습니다. 지난 7월에는 지진이랑 쓰나미 때문에 잠수함 기지가 피해를 입었다는 소식도 있었고 6월에는 알자지라 보도를 보면 스파이더웹 작전이라는 걸로 러시아 전략 폭격기 다수가 파괴됐을 가능성도 제기됐었죠.
게다가 미사일 시험 발사도 계속 삐걱거리는 것 같고요. 작년 9월 CNN 보도나 올해 5월 프라우다 보도를 보면 신형 ICBM인 사르마트나 RS-24 야르스 발사도 실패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워버그 씨는 러시아 핵삼각축의 세 다리가 모두 타격을 입어서 불구가 되었다, crippled 이렇게까지 주장을 하는데요.
불구라. 좀 강한 표현이긴 하네요.
네, 다소 과격한 표현일 수는 있지만 적어도 러시아가 핵을 통해서 힘을 과시하는 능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특히 이번 유출 사건은 러시아의 가장 민감한 심장부까지 우크라이나의 정보 침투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줬다는 점에서 핵능력 자체의 취약성을 드러낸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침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핵잠수함 두 척에 러시아 방향으로 이동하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소식도 있던데 이것과 맞물려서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러시아 잠수함의 비밀은 이렇게 벗겨지고 있는데 미국의 잠수함은 여전히 깊은 바닷속 비밀에 싸여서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